포스트 코로나, before and after 많이 얘기하잖아요.
예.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많이 달라진다.
예.
이것도 글로벌 팬데믹이고 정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는 뭐 2차 대전이 가장 많이 죽었다고 하던데 그 인구보다 훨씬 많이 죽었다고 하잖아요. 이후에 세상이 다시 이전으로 진짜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예.
뭐라고 그랬다더라. 그 지젝이, 슬라보예 지젝이 아마 코로나19 사태를 겪고 나서 이 전체적인 체계가 공산주의화가 될 거다.
예. 슬라이보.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나는 그 말이 이해가 가요.
인공지능과 로봇의 시대로 넘어간다는 거죠. 나노믹스의 시대로.
그게 아니고 그것은 뒤의 일이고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갖고 국가에서 125조나 이런 돈을 갖다 공산주의 같이 풀잖아요.
네. 네. 아, 우리나라요?
근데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그래요.
네.
전 세계가 공산주의 같이 돈을 뿌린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그것이 자본주의 경쟁에 의해서 누가 더 많은 부를 가져가고 누가 적게 가져가는 게 필요가 없이 지금은 이 상황 자체가 돈을 뿌려서 계속 소비도 진작시켜야 되고 서로가 부양해야 될 그것이 자동적으로 공산주의 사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나라고 할 것 없이 참 돈을 뿌리질 않으면 안 돼. 그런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오냐 이 말이에요. 그 돈 자체는 전부 다 미래 세대한테 다 짐을 지우고 가는 그런 돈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그렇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미래 세대가 그것을 갚을 수가 있겠냐, 이 돈을. 나는 갚을 수 있다고 봐요.
비트코인으로 <laughs>
아니요. 이 지금 자연이 만들어 놓은 재앙으로 가지고 우리가 자발적인 공산주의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30% 이상은 그 국가에서 아마 다 매기는 사회가 될 거예요, 앞으로는. 그것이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아직까지 인공지능 시대가 지금 도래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자율주행이 된다든지,
도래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제가 유튜브를 들어가면 그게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나와 같이 그 클릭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영상을 좋아하는가 추천이 되고 마찬가지예요. 다른 쇼핑몰을 가도 마찬가지고 AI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있고 내가 그 다음에 어떤 거에 관심이 있어 하고 추천 그거를 할지 더 알아서 잘 파악을 해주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인터넷 도서 쇼핑몰을 가도 마찬가지고 근데 과연 쇼핑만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의료 쪽에도 mRNA 방식이 이제 들어가지고 그게 DNA 시대가 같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이제 mRNA 시대다. 유전자 편집과 이제 세포 안에다가 직접 뭐 당뇨병 같은 것도 팩을 넣어준다고 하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어떤 질병 치료의 이 개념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냥 처음에는 야, 얘네가 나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더 산업적으로 자율주행이 되고 뭐 이렇게 되면은 더 많이 달라지고 이미 자율주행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하늘에서 이렇게 날아다니는 하늘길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에어버스라면서요, 그게.
네, 그런 시스템과 여러 가지 그러니까 착륙 시스템 이런 거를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런 기술이 이미 와 있고 이게 상용화만 안 됐다 뿐이지 지금 그 길로 가기 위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런 걸 보면은 그 시대가 우리 개개인의 삶을 어떻게 바꿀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한 것 같아요. 더 오래 살고 더 사람이 편리를 추구하게 되고 예. 그 다음에 로봇들이 많은 인간들이 해왔던 많은 일을 담당할 거고 심지어는 상담, 카운셀링 역할부터 해가지고 많은 그 허드렛 일, 집안의 허드렛 일 이런 것들을 많이 담당하고 오히려 사람을 고용해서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잘 사는 사람들이 사람을 고용해가지고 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많은 경우를 로봇이 담당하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많이 풀어서 쓴다 어쩐다 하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이 정치적인 이용만 하지 않는다면은 그러면 그렇게 과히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이 정치적인 이용이 좀 우려가 된다는 것이죠.
예.
그걸 풀어서 표를 매표를 한다든지 이런 상황으로 갈까 싶어서 저는 그 우려가 되긴 한데 그 공산사회 같이 이렇게 돈을 뿌려주는 사회 그것은 나는 앞으로 필수적으로 돌아야 할 것 같다 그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가 그 택시 운전사들이 다 택시 운전을 하면서 벌어먹고 살잖아요. 그런데 인공지능이 돼버리면은 이것이 자율주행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우리가 보통 그 노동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의 노동을 착취해서 부를 축적을 해가면서 이렇게 가는 사회가 그것을 로봇이 대신을 해주면은 그 국가가 운영하면 되는 거예요. 국가로 수입이 들어오면 국가가 그것을 재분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익이 창출된 것만큼을. 그러면 그것만 있냐. 우리가 공공근로부터 시작해갖고 우리가 국가가 관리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잖아요. 거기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게 엄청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다 로봇이나 인공지능을 가진 어떤 기계가 대체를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 부가 사우디아라비아가 옛날에 한때 그 석유를 갖다 국가가 다 장악을 해갖고 팔고 있으면서 그 돈을 전부 다 자기가 가지고 국민 복지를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인공지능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렇게 로봇이나 이것이 그것을 담당을 한다면은 그것은 언제든지 한 30%에서 40% 이상은 국가가 재분배를 시켜줄 수 있을 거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왜? 아직 그게 안 왔잖아요. 오고 난 뒤에 일이지. 그런데 지금 미리서부터 이렇게 풀어풀었다는 건 많은 빚을 갖고 간다 하더라도 10년 안에만 도래한다면은 연기만 해가면 되니까 나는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이 시기를 자연재해가 이걸 대체하게끔 만들었던 거야.
그러려면 혁신적으로 사회의 모든 자원과 이게 집중해서 가야 돼요. 혁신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기술을 우리도 같이 낑겨서 <laughs> 가는 그 혁신에 뭔가 하나의 그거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잡고 가는 쪽이 국가가 아니고 대부분 기업이란 말이에요. 혁신 기술을, 특허를 표준화되는 그런 것 쪽으로 가고 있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는 아주 소수란 말이죠.
근데 다른 나라는 걱정해도 되지만은 우리나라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 혁신을 갖고 가는 모든 것에 들어가야 될 반도체를 세계에서 5번째 안에 우리가 그래도 그걸 쥐고 있어요.
예.
다른 나라는 못 쥐고 있어.
이 제조를 참 잘해요, 우리나라가.
예.
근데 설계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설계는 아니고 제조 쪽.
설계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중국이 이것을 그렇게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되잖아요. 중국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배를 잘 만들고 그랬잖아요. 배를 아무리 뭐 전략이 좋아도 배를 못 만들면 거북선이 없으면 어렵죠, 싸우기가.
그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들게 된 것은요. 이순신 장군의 그거라기보다는 정읍 그 현감인가 그 했었을 거예요. 아마 그 이순신 장군이 정읍 쪽인가 그 현감을 했었을 때 이 나주에 있던 나대용이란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분이 그것을 만드는 것을 했던 거야. 그래서 임진왜란이 터져서 그 사람을 오라고 그래갖고 거기에서 그 만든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그 전 세계에서 해전사에서 그런 거북선을 위에다 뒤집어 씌워갖고 원래 판옥선 위에다 이걸 그 철갑을 뒤집어 씌운 거거든요.
네.
씌운 것은 전 세계 최초인 거야.
그리고 그거 만들려면 철도 엄청 생산을 해야 돼요. 철강.
예.
그게 또 있었잖아요. <laughs> 전라도에. 전라도에 많이 있었잖아요.
아, 그것이 광양.
철강, 예, 광양 쪽에.
광양 쪽에서 옛날에 그 철 같은 걸 만들었지요.
예, 많이 만들었잖아요. 옛날 그 고대 가야 시절부터 철강을 잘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가 그때부터 철을 많이 팔아왔고 지금도 뭐 그러고 있고 그 제조에 관한 한 정말 특별한, 그러니까 조그마한 나라에서 코로나가 왔는데 모든 걸 자국이 다 생산할 수 있으니까 그걸 또 수출도 하게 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한글도 문자를 아예 만들어 버렸잖아요. 중국하고 이게 달라가지고 백성들의 어려움이 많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즘에 막 중국 뭐 유명한 분들이 대사나 뭐 이런 분들도 그렇고 자꾸 뭐 김치를 먹고 김치가 마치 한국 문화인 것처럼 단군이 응? 중국의 작은 정권, 그 지방 정권인 것처럼 그렇게 뭐 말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김치를 먹는다든가 이런 한국의 문화를 알린다든가 그냥 그런 사진 몇 장 가지고 이제 <laughs> 퇴출을 당하잖아요. 자기 있던 그 회사에서, 중국계 회사에서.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 문자 같은 경우는 한글은 뭐 한글 고유의 문자인 거 누구나 알잖아요. 진짜 한글은 중국에서 자기네 문화라고 주장하기가 어렵죠. 하고 싶어도. 근데 옛날에 한글이 중국 문화권에 있었다 또 그렇게 갈 수도 있겠죠. 예.
근데 한자도 그렇고요, 한글도 그렇고 다 그 우리 민족이 만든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그 한글 같은 경우는 특히 그 가림토 문자라 해가지고 만주 쪽에 있었던 그 문자 미음이라든가 이응, 그 다음에 이게 점 찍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천지인. 예, 그런 것이 그가 다 있었어요. 그걸 갖고 와서 그 만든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부터 있었던 것은 그 신라 때부터 있었던 것은 그 토예요, 토. 그러니까 한문을 가까워도 어순도 틀리고 이렇게 이어서 가는 것이가 말이 안 되는 게 많아요. 우리나라 말하고. 그러니까 일본도 그때 가타카나를 만든 이유가 우리나라 말하고 만주하고 중앙아시아하고 저쪽에 그 우즈베키스탄, 그 터키 가까이까지는 전부가 말순이 똑같아요.
우즈베키스탄,
이게 알타이어족은 다 똑같아.
알타이.
근데 중국은 틀려요.
네.
동주순이야, 걔네들은. 동사하고 주어순이야, 이게요.
네.
우리나라는 주어 동사순이거든요. 예, 그래서 순서가 그렇게 하니까 저쪽에 중앙아시아에서 유학 온 학생들이 우리나라 말만큼 배우기 쉬운 것이 없다고 그런 거야. 중나라 말할 순서가 똑같았으니까, 그게. 그러듯이 옛날에는 그 한 통속으로 이렇게 쫙 연결됐던 그 루트예요, 거기가 전부가. 그래서 말 순서도 똑같고 같이 섞여갖고 살고 민족하고 관계없이 서로가 전혀 문제없이 그렇게 서로가 어울려서 살았던 그런 문화 체계예요, 여기는. 근데 중국은 그게 아니야. 여기는 고차가 된 민족이에요. 왜 그러냐면 거기는 남방 쪽으로 가면서 이게 농사를 지면서 거기서 그 살아간 거야. 유목민족이 아니야. 걔네들은 왜 있냐면 봄에 씨를 뿌려놓으면 가을까지 기다려야 돼요. 도망갈 수가 없어. 그리고 부도 거기서 축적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씨를 심어야 될 것을 또 구축을 해놔야 돼. 그냥 도둑질하기가 얼마나 쉬워요. 유목민족 입장에서 보면 도둑질하기가 기가 막히게 쉬운데, 그러니까 겨울에 배고프면 쫓아내려간 데가 그거예요.
네.
따뜻하고. 그리고 또 이 양이라든가 말 같은 걸 먹이려면 남쪽으로 내려와야지 또 무엇을 먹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걔네들은 땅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유목민족은 왜냐면은 가다 놓고 할 수가 없는 거야.
자본 현성이 필요가 없어. 그냥 옮겨가는 게가 전부 다 중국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공산주의네요. <laughs>
공산주의요. 다 자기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공동으로 먹어요.
네.
원래 성격 자체가. 근데 예, 그런데 이 농사를 짓는 농경민족 같은 경우는 자기 땅의 개념이 있어야 되고, 왜?
나눠 먹어야 되고.
자기가 노력을 해서 자본을 투자하고 노력을 해서 땅을 개척을 해놨어요. 그리고 그 물 있는 데를 이건 내 거다 하고 규정을 해서 그걸로 갖고 그 수보를 확보를 해갖고 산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움직이지도 않아. 집을 지어놓고 고착을 해야 되는데 텐트 같은 걸 안 갖고 다녀. 유목민족은 텐트를 갖고 오면서 계속 움직여버리는 민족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집이란 개념을 가질 필요가 없어. 집은 뭐냐면은 옛날에 3년 전에 지나갔던데 돌담요로 해갖고 요 자리에 다시 치자 해갖고 거기다 화닥하고 몇 개 만들어갖고 절대 안 무너질 거. 그 몇 개 이외에는 필요가 없는 데야, 거기가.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유목민족은 점성술이 발달됐어요. 아주. 왜? 길을 찾아가려면은 북극성을 보고 찾아가야 되니까 점성술이 많이 발달되어 있었고, 농경민족은 계절에 대한 24절기를 발달시키는 거야. 왜? 언제는 비가 오고 언제는 눈이 오고 언제는 씨를 뿌려야 되고, 이 달력이라는 개념을 가장 먼저 발달시킨 것이 유목민족이 아니고 농경민족이에요. 예. 그래서 그 공산 사회 자체의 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건 유목민족 쪽에 더 가깝고, 이 자본주의 체제를 가지는 것은 농경민족에 가깝다고 봐야 돼. 그런데 원래 중국이 그게 공산화가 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농사만 지고 사는 나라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오히려 공산화되기 70%가 공산주의를 희망했다 그래요. 해방 후에.
그랬죠. 그걸 이승만 대통령이 막았죠.
30%밖에 없었대요. 자본주의를 원하는 사람이. 네.
예, 그런데 그건 절대 안 된다고 철저하게 막은 사람이 그 사람이죠.
네.
그러면은 그때 당시 공산화가 됐으면 통일은 됐을란가 몰라도 북한 체제에서 그러고 살았겠지요, 우리가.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뭐 화교 자본도 워낙에 유명했고 상업이 많이 발달한 나라였고 그 굉장히 이제 밝았는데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보면 공산화가 되었어요.
예. 예.
두 나라의 운명이 바뀐 것 같아. 거기서요. 네.
그래서 전 세계의 가장 미스터리가 중국이 공산화된 게 가장 큰 미스터리라고 그래요.
네.
그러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처음에 했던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해갖고 상당히 현명했다고 봐야죠. 예.
카리스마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보통 고집이 아니었죠.
네.
그 어른이.
아니 국제사회에서도 이승만을 어떻게 못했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외교로 다 이겨버렸잖아요. 뭐 군대가 있어요. 자본이 있어요. 무슨 백이 있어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미국을 갖고 흔들어 붙는 거 그 양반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야.
공과 사가 사람마다 각기 판단해야 된다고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어려운 시기에 우리나라가 공산주의가 되는 걸 막은 것만 해도 진짜 그 사람이니까 할 수 있었다.
예.
그러니까 많은 훌륭하신 그 민족 지도자들이 계셨지만 그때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있으니까 지킬 수 있었다라고 많이들 재평가도 많이 하시고, 예, 그러죠.
예. 나는 그분은 확실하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네.
고대 그 제사장이나 왕을 그걸 보면은 그 다음 후계자를 선정을 하는데 그 후계자를 죽이고 들어가요. 그 왕을.
아, 신화에 보면 죽이고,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그런 신화가 많이 나오잖아요.
사제를. 예. 예, 그걸 죽이고 들어가는데 그 황금가지라는 걸 보면 제임스 조지 프레이저라는 사람은 신화에서 그 대단한 사람이에요. 거기 원래 영국에서 그게 발간된 책은 13권인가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번역된 게 그 옛날에 그 삼성당인가 해갖고 두 권이 번역돼 갖고 나온 거 있거든요. 그 간추리 갖고 나온 거예요. 워낙 기니까. 근데 거기에 보면은 그 로마의 사제로서의 왕을 갖다가 그 신성한 그 숲으로 들어가 갖고 그 숲에서 그걸 그 전체를 주관하고 지냈는데 그 왕을 죽이고 그 다음 사제가 들어가요. 그걸. 그래서 그 나무와 신성한 그 지역을 그 통치를 하는 거야. 이게. 그런데 우리나라는 왜 5년마다 이 군주와 왕을 죽이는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5년마다.
다 깜빡하셨네요.
우리나라 건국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래를 쭉 그 역사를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도 그 쫓겨갔잖아요.
네,
결국에선 4.19 혁명에 의해서 쫓겨가갖고 장면 정부가 들어섰는데 장면도 결국에서는 5.16 쿠데타 때문에 또 쫓겨갔어요. 2년밖에 못하고.
네,
그것도. 그러고 난 뒤에 박정희 대통령 독재를 했는데 품바 사태 나고 난리가 나고 김정일한테 그 결국에 가서는 그 살해된 거 아니에요.
네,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전두환이가 들어가갖고 전두환이나 노태우가 다 감방 갔다 왔잖아요. 다 처형당했단 말이에요. 보면은
네,
최규하만 로버트 같이 잠깐 있다가 지나간 사람인데 뭐 1년도 제대로 못하고 뭐 그 지나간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뭐 그걸로 치질 않더라도 처형당한 거랑 똑같은 거야. 깜빵을 갔다 왔으니까.
네,
그 다음에 김영삼하고 김대중이가 됐잖아요.
예.
김영삼, 김대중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결국 이 사람들은 자식들이 좀 고초를 겪었어요. 그리고 또 지나갔어. 이 사람들은.
근데 국가적으로 IMF를 겪었죠. 그 다음에 신용사태도 겪고.
네, 그랬지요. 그리고 굉장한 고생을 했지요. 김대중도 극복한다고 고생을 하고 두 대통령은 오히려 국가적으로 더 힘들어져 버렸어.
국민들이 고생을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그랬지요. 그러고 난 뒤에 노무현 대통령은 어떻게 됐어요? 결과서는 그 자살하게 돼서 또 처형돼 버렸잖아요. 그거에. 그런 식인 거야. 그 신화에서 나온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이게 지금.
그러네요.
그러면서 이명박하고 지금 저 박근혜 처벌당한 거나 마찬가지가 돼버렸단 말이야. 처벌당했단 말이야, 이것이. 그리고는 문재인 대통령도 이게 우리나라 터가 지금까지 이렇게 되어왔는데 그게 옳다고 보겠냐 이 말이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봐갖고 지금 이미 수사되고 또 한 걸 보면은 이것도 이게 불안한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게 맨날 이런 상황으로만 가갖고 이게 말이 되겠냐 그래요. 왕을 이런 식으로 대우를 해갖고야. 누군가가 이걸 풀어야 되는데 아무도 풀 생각이 없어. 정치적으로 이용만 하려고 한 거야. 이거. 나는 이명박이고 박근혜고 다 풀어주고 나는 문재인도 깜빵 안 가고 제발 좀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정말 가려면은 그 밑에 놈들이 다 가라 이거야. 그리고 똑바로 좀 모세라 이거야. 누구가 책임지고 누가 왜 왕을 처단을 시키냐 이거야. 이게 전부 다 지금까지. 그것은 뭔가 크게 잘못됐다. 밑에 사람이 가라. 다 누구가 다 책임지고 누구가 다 하고 가라. 그럴 자신이 없으면 아예 그 공직에 나가지 말아라. 나는 그런 생각이에요. 지금도. 그래서 우리나라가 남한은 이렇게 5년마다 처형을 당하다시피 하고, 아, 저 북한은 갖다 30몇 년 지금 70년을 지 혼자 해먹고 있잖아요. 대대로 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짓거리냐고, 나라가.
우리가 선택하는 그런 게 아니니까, 북한 같은 경우는.
아, 그런다 하더라도 이게 공산주의 사회 중에서도 이게 지금 말이 되는, 3대가 지금 한다는 게 이거 말이 되는 거냐고, 그거요, 또.
근데 뭘 하나 하면은 되게 세게 해요, 우리나라가. 종교도 기독교가 일본에 먼저 전파됐는데, 그 천주교나 이런 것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laughs> 부흥하고 꽃피고, 예, 종교도 그렇고 다른 것도 보면은 엄청 또 그런 힘이 있으니까 제조업도 잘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잘할 수 있는 거겠죠.
아,
근데 아까 하신 말씀 중에 한자 부분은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거 이렇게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분들이 그런 주장에 대해서 되게 배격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보더라고요. 단군 사상 뭐라 그러죠? 환인 사상?
예.
환인 그걸로 해가지고 되게 야사 같은 걸로 오래된 그 뭐 신화 같은 걸로 치지 그거를 역사로 한자도 우리나라에서 시작됐다 이런 거는 엄청 또 위험하게 보더라고요. 네.
아, 그게 우리나라에서 시작됐다기보다는 단군이 원래 그 부여 만주 쪽이었잖아요.
네.
그가 홍산문화라 해가지고 그것이 우리나라 민족의 한 갈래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이 뭐 틀린 것은 아니야.
네.
그러니까 공자 맹자가 다 그 동이족 출신이에요. 동이에요, 동이. 왜냐면은 거기가 그 제나라 쪽이가 제나라하고 뒤에 이어서 그 연나라 쪽에가 전부 다 이게 우리 동이족 그 활동 무대예요, 거기가. 그러니까 옛날 은나라가 결국에 와서는 그 우리나라하고의 그 한 그 부류란 말이에요. 고조선에. 거기에서 그 한문이란 것도 그 고조선에서부터서 이렇게 그 내려온 것이 많이 섞여 갖고 있어요. 문자란 거에 원래가 그렇잖아요.
네.
그 영어라는 것도 인도 유러피안이라 해가지고 그 인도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이쪽에서 섞여서 들어간 거 아니에요. 게르만이나 이쪽에 다 섞여 들어가서 그 만들어진 문자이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 우리 거라고 한 게 아니고 우리 거 일부가 들어갔다고 봐야 되지요. 그게 다.
그래서 예, 같은 문화권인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
예.
그렇게 정리하는 게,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창힐이란 사람이 새 발자국을 보고 그 한문을 만들었다고 그러잖아요. 그 창힐이 동이족 그 계루라니까요. 그 전부 다. 근데 그것이 전부 다 우리 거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를 주장하지는 않잖아요.
예.
그냥 문화권으로 하나의 의미하는 거지.
예, 문화로 봐야 돼요. 문화.
문화로 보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도 원래가 갖고 있었던 그 글자가 틀려갖고 신라 향가 같은 경우도 도저히 말이 틀려보니까 그 표기할 방법이 있으니까 한자의 음만 차역을 해갖고 갖다 썼잖아요.
네.
그러듯이 똑같은 거야, 이것은. 예. 근데 일본은 그 글자를 만들어도 잘못 만들었어. 얘네들은. 가타카나를 만들어도 이게 그 한자의 그 앞에 그 이 부수를 따다가 이 만들었다, 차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발음이 다 안 돼요. 근데 우리 한글은 발음이 다 되게끔 해놓은 거야, 이게.
네.
거의 다 이영자라든가 기역자라든가 이게 까다로운 자들을 다 표시를 하게끔 해갖고 전 세계에 어디 가도 우리나라 말로 갖고 표현 안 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래서 표음 문자예요. 표의 문자가 아닌 표음 문자.
하나도 없는 건 아니고 거의 많이 표현이 된다.
예. 자음과 모음을 구분해서 그 문자를 만들었다는 게 아주 그 탁월한 거예요. 우리나라 그 글자가요. 근데 지금은 그 표음 문자 시대가 아니고 표음 문자 시대가 돼본 거야. 이게 시대 자체가요. 참 그 현명한 거예요.
예.
예, 여기까지만 합시다.